도전하겠습니다. 일단 듀얼을 빨리 깨고 하려 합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는 일단 눌러주시고, 아, 요즘에 배드워즈 잘한 사람이 너무 와서 내가 못하는 건가? 아무튼 잘해보겠습니다. 아, 내가 안 좋아하는 맵이다. 심지어 팀도 아, 상대 한 명인 게 어디야? 일, 일인 게 어디야? 일렙인 게. 절 북이, 북이 아니네. 나 이렇게 된 이상 잘해야 된다 이 말인데. 오, 침대방언 한다. 그럼 내 양털이 줄어들지. 내가 사용할 철이 좀 줄고 가죽 갑바만 입고 일단 가자. 칠, 팔. 아, 잘 가고. 아, 너무 웃기다. 음, 에멜리아미. 오, 잠시만. 에멜 가지고 있으면 힘든데. 오, 이기롱. 살려주시오. 내가 무슨 죄를 지었다고. 아, 오케이, 우리 팀도 가져. 가자. 들어가자. 뭐야? 제발 우리 팀. 양심은 있지 그래도 우리 팀. 슛. 아, 뭐야, 잠시만. 철칼은, 아, 돌칼이구나. 일단, 아, 킬을만 했으면 됐어. 철복. 아, 생각해보니까 저기로도 가야 되니까.
팔. 응, 잠시만. 열여섯 개. 돌칼 쓰고 이제 공허 전사가 가면 되겠다. 나 왜 피 달았지? 왜지? 어, 뭐야? 아니, 우리 팀아 뭐해? 아니야, 쳐들어가지 마. 아니, 우리 팀아. 쟤한텐 철목, 철복을 해줄 이유가 없다. 아, 철칼 들고 있으면 나도 힘든데. 아니, 우리 팀. 아, 저렇게 놀고 있으면. 아니, 뭐 하는데. 아우, 답답해. 아니, 이렇게 왜 튕기지, 갑자기? 아니, 이건 어까지야.
진짜 뭐해? 아니, 하, 다이아도 안 모으고 뭐하는 건지. 양. 아니, 저걸 빠지면 안 되지. 한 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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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만. 아, 오케이, 잡았고. 공어, 공어, 공어. 게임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아니, 이미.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팀 어디 갔냐? 아, 저기 있구나. 아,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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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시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았고. 어, 뭐야? 아니, 억까. 이겼죠? 그럼 끝.